점프 뛰어야 돼!
이야.
아, 아주 뭐 뜨거.
너무너무, 예.
야, 손이 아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너무 빨리 쳐가지고.
아니, 그, 저, 에프티 아일랜드를 조금 전에 쳤던 이 연주곡을 아세요?
사실 이 노래가 Hocus Pocus라는 노래인데요.
네.
사실 이거 어른들도 이런 스피드를 참 소화하기 힘든
아, 그 정도.
여덟 살 꼬마가 진짜 할 수 있다는 게 이 친구가 진짜 락앤롤 랩이네요.
이 곡은 그러면 얼마나 연습하신 거예요?
머릿속에 성, 어, 생각해 둔 건 한 일 분?
일 분.
일 분? 진짜 일 분 만에 그걸 생각을 했어요?
네.
우와. 아니, 말도 안 되는 게 이게 좀 약간 의심스럽잖아요. 이렇게 빠른 노래를 일 분 만에 생각을 했다면 제가 봤을 때는 처음 듣는 노래도 그 음악을 듣고 바로 맞춰서 연주도 가능해요, 혹시? 처음 듣는 노래.
네.
형이 너무 무섭게 얘기했나?
예, 예, 예. 웃으면서 얘기해요.
네.
웃으면서.
아니, 진짜.
개인기도 하면서 얘기를
흥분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에요.
네.
어린이한테. 윤식 어린이, 형 말 듣고 있니? 자, 자, 네가 정말 일 분 만에 그걸 연주를 했다면 어, 혹시 오늘 처음 듣는 노래에도 맞춰서 연주를 할 수 있겠어?
네. 네.
자, 그러면 일단 저희들이 음악을 틀어드릴 테니까 그 음악을 들으시고 바로 연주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이게 리얼 상황입니다.
음악 주세요.
전혀 다른 노래가 나왔어요. 자, 나옵니다.
와. 마지막 한 곡만 더 저희들이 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Everybody dance, shake it, booms back.
어, 야, 명곡이다. 명곡이야. 야, 이 노래 맞춘 건.
아무튼 붐스백 음악이라고 리듬을 타주신 유식군 감사드립니다.
와.
예.
어.
종민 씨는 앨범에서 뭐 느끼셨습니까?
예. 아, 정말 잘 친다는 걸 느꼈습니다.
음.
어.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랬잖아요.
아무나 음악이 나오면 그 리듬, 리듬만 생각을 해가지고 그 비트만 맞추면은 누구나 다 드럼을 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지금 의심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살짝 의심은 있어요.
특별히 그리고 종민 씨는 종민 씨 곡을 들려드릴게요.
예. 아, 제 노래요?
본인 노래에 리듬을 탈 수도 있겠죠.
아, 그렇죠. 뭐, 그거는 다 진짜.
예.
예.
주세요.
뛰다가 일어나서 춤춰. 앞으로 나와, 그냥. 립싱크, 립싱크. 앞으로 나와서 춤춰요. 저기요. 저 김종민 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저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예, 예.
윤 씨가 종민이 형 드럼 실력 어때요?
들어가세요.
조금 최악이에요.
조금 최악이에요.
<laughs> 최악.
네?
제가 볼 때 아까 그 곰 세 마리를 드럼으로 쳤잖아요.
네.
근데 그 중간중간에 그 박자를 넣을 때 거의 하, 락으로 지금 박자를 넣었거든요.
네.
이 정도면 아주 창작성이 굉장히 뛰어난 아이네요. 예.
우리 에프티 아일랜드 객원으로 들어올 생각 없어요?
어. 여기 있는데. 저 약간 민혁이가 지금 표정이.
색이 달라서요. 색이 달라서요.
아니, 에프티아이랜드와 네.
근데 에프티 아일랜드는 디스코를 조금 많이 하거든요.
디스코, 와.
근데 저는 락을 락을 어
뭐야? 아, 락이야?
전통 락을.
락을 하거든요.
예, 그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은 뭔데요? 본인이 어, 좋아하는 색깔은?
헤비메탈이요.
그래요. 우리 친구 아주 당차요. 아니,